何、うんうん 안녕하세요. 고마와 오늘은요, 멋집보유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산 과자를 몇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실장님이랑 매니저님이랑 집에 돌아가는 길에 모지뿌요를 샀거든요? 앞머리 까달라고요? 눈썹을 안 그렸는데. 좀 살짝 그려볼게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모지뿌요를 제가 라방에서 먹어보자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저할말 있어요. 이거 하기 전에 아빠랑 전화했는데 전화하면서 아무 생각 안 하다가 모찌부요를 벌써 먹어버렸어요 한 입. 까먹은 거예요. 모찌부요를 라방할때 처음 먹자고 다짐했는데 그래서 반입 먹은 모찌부요를 아무 생각 없이 음 맛있다 이랬는데. 아, 나 라방 하면 먹기로 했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반님 먹은 모찌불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자. 그리고 나 과자 되게 많거든요? 내릴게요. 너무 애매해가지고, 다음에 까볼 게 있습니다. 감기 안 걸렸는데? 바로 이거예요. 새 거인 것처럼 해야겠다. 짜잔. 새볼 같아요. 먹어볼게요. <laughs> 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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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맛이냐면요. 음. 우유 맛이에요. 우유 맛이고, 음, 약간, 바닐라 맛도 나요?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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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단일 맛도 나고. 음. 여러분 저 공연 어땠어요? 일본에서 보신 분들 말해주세요. 되게 감동받아줘서 기뻤어요. 연습을 열심히 했거든요. 립 컬러 뭐냐고요? 일단 이 멋집볼을. 그니까 러 여기가 빵이 약간 떡처럼 돼 있어요. 음! 음, 음. 음! 맛있다! 저 어저께 드럭스프에서 못 샀거든요? 오늘 이거 발랐어요. 어디까지? 이건데요. 넘버 6번. 발라볼게요. 근데 이거. 이런 느낌이야. 난 여기도 이렇게 써요. 사실 이렇게 문, 나세요 멀티로 그냥 귀찮아서 음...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한입 먹어볼게요. 흥... 음... 아, 야, 그리고 이거 사용하고 싶은 거 있어요. <laughs> 이거 봐요 봐요 신기하죠 나 역쿨일걸요 아마 역쿨은 아닌 것 같아요 코랄을 쓸 때도 있어서 쿨은 쿨인데 이제 역쿨인 것 같아요 따분 응, 응. 음. 포켓몬.そうだよ, 음. 음. 포켓몬だよ.違うのこともあるよ.ちょっと待って。 피카츄もあるし。私が。 아, <laughs> 제가 한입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아. 음. 眠くな나 <놀라> 음, 음. 라이브 시때그 후에 잠매내 잠을 잠 맞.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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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점장님 이벤트는 중국에서 하는데요. 아직 장소는 잘 몰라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なおめんまま同時へ주실것같아요。うん。今寝たい。あ、眠くないなんか眠くないけど、ライブ後、明日朝早く起き,起きること必要から。 음. 음. 이뻐이, 답에, 답에, 떼네. 이뻐이, 답에, 떼네. 내가 고양이 만들어줄게. 내려봐 우리 내코를 위해서. 좀 어때 네? 네꼬미 타이 만그리싶이 응. 안돼 여기 너무 짧아서 안돼. 민크아그거 음. 네꼬. 여기도 먹어야 되나 봐. 응. 응응. <laughs> 짜잔내 꼬미 따이 내 것도 따이 오장짜잔 그래서 나 채팅 읽고 있어 단지 난이 고양이를 자랑하고 싶을 뿐이에요 그리고요 음 バッコリしてきたうんこうぐまばりんが <laughs> 欲しいも欲しいもだと書いているかな何の意味かなわからないけど欲しいも 猫, 피카츄, 뭐, 귀위다 응,そうだ요. 음. 오시모 그래, 오시모 하트 만들어달라. 맞아! タカノコ먹는んだおまだ、なんタカノコ먹었고、カモコくれ。なんか、お、いろんげいそんね。いろけでポケモン、でなにか、いちばん、すきなのやっぱりわたし、ピカチュウがすきだよ、うん <laughs> うん <laughs> 해드렸어요. <laughs> 뭔가 콧물 나올 것 같아. 갑자기 뭔지 아시죠? 갑자기 선물 나오면 나한테 갑자기 <laughs> 더럽다고 하는 거 아니지? <laughs> 나, 나 이번에 공연 때 일본어로 물 마시고 할게요 하다가 헷갈려가지고 콧물 마시고 할게요 이랬다고 <웃음> <웃음> 얼마나 짠웃는데 <참을 웃음> <laughs> 근데 뭔가 웃기 웃는데도 왜 웃지 이렇게 이해를 못했어. 너무 이게 바 귀에 박혀가지고. 그래, 네. 하나미즈. 나미, 외다 근데 뭐, 고치미즈가나 오늘 TMI, 오늘 머츠나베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어봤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저도 어제 만났는데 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샀어요. 이거, 레몬, 레몬, 테이? 레몬티 c 또 m May I have a I'll look at your l i s t g a 짜잔. 저 원래 늘 쓰는 것만 쓰는 타입인데, 이거 좀 예뻐서 샀어요. 왜냐면, 제가 기존에 쓰는 건 색은 이런 비슷한데, 좀 건조했는데, 이건 겨울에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지금 43분. 응. 日本に来てるの?来てるの? <laughs> <일본에 웃음> 나의 홍당루가 뭐냐고? 일본 거예요? 네. 사실, <laughs> 이만日本日本이いま Can you post? your makeup tutorial sure 음음난 잠지만 이거 진짜 맛있다 되게 무지개떡 같다고?

여러분, 저 그래가지고요. 세깅? 세깅 역시 쿠키 멈탑. 이게 쿠키 멈탑의 세깅이야. 알겠어? <웃음> 죄송합니다. 재민이 <laughs> 갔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나몇 살인데? ようんうんうん。<laughs> <laughs> タちゃんの「鼻水吹きます」「鼻水吹きます」「意味が何吹きます」が何?「<laughs> 鼻水吹きます」だと話して「鼻水吹きます」「吹ける」が何 ニコマンボーボーボーよオッケー今日はありがとういい先生見てこれ前にはピカチュウだったけど私が猫みたい作りましたどうですかいいよいいと思うでもここがちょっと大きいけど 조금 먹어서 공평하게 만들어요. 응. 응. 넣어. 음. 아마이요. 다음 다운에 더라고 탕당동당롱. 음. ちょっと 음. 비슷해. うん、じゃじゃん。多分、くれさよ、そのにゃん。うん、にゃん、にゃん。もうすぐ。あ、漢字わかんないよ。私、外国人から、今は漢字は無理だよ。<laughs> うん。漢字難しい。ひらがなと、カタカナは大丈夫けど。 今、漢字はちょっとずっと無理だと思ったから。うん。じゃあ、ネイリエこ여기는泣書そうですよ。제가、フェンス할때。あ、ヨキだ。こんばんは。日本語、上手いね。うん。ちょっと上手いだと思ったから、私も。でも、勉強は、 もっと必要だよ今なんかちょっとずつ変なことがなんかなかにあるからうんえっと今も今もわからないこと知らないこともちょっとずつあるから勉強が必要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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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장형 무찌 뿌요. 아, 하나 달라고? 하나 달라고? 어땠어내 허가 어땠어? 아나 일퍼야. 어떻게? 충둥이. 충전기가 없어. 들어와. 아, 일퍼라고. 일퍼라고. 또 오실까나. 얘들아, 나 꺼지면 잘게. 배터리 <laughs> 나요. 아, 아, 저거 있나? 네, 뭐. 뭐, 本当に夜遅くか ㅎ 今寝ること一応。それで ㅎ ㅎ ㅎ ㅎ ㅎ ㅎ ㅎ ㅎ ましょう。ちょっと待って。 미안. 난리 난리 다 거기 있는 거못 찾았다고? 조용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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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저 집에, 집에래. 나 지금 이제갈 거니까. 나 감기 안 걸렸어. 갈 거니까요. 또 만나고, 음, 저 내일 스케줄 끝으로 일본에, 내일 스케줄 하고, 올해 돌아갑니다. 이제, 음, 일본에서 팬분들이, 공연 봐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 뭔가 전보다 많이 성장한 느낌 들어서요. 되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음, 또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어떤 앨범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도, 음, 많이 고민하고 있거든요? 음, 많이 기다려주시고, 벌써 보고 싶다고요? 저 어, 내꺼가 뭐 줬는지 아세요? 나 버블 표사의 초록 고양이인데 그거 만들어줬어. 심지어 더 대박이 뭔지 알아요? 나랑 점 위치가 똑같대 이거 봐. 얘도 점이 있어. 이건 조연이랑 진우가 만들어줬다. 아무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나이 잘 잘자 내고 바이바이 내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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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달려 내공 내나 내공 구나요 오야스미나사이. 하이. 또 만나죠. 지금까 즐거웠던 일본이었어요 정말 좋았어요 음식을 많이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지금 왔다고 <laughs> 미안 이제 가려고 했는데 2분 있다 갈게요 <laughs> 지 뭐냐고? 반지 뭐년니 이거 우리 결혼 반지잖아 잊어버렸어? <laughs> 죄송합니다 미안 나갈 거임 뭐하다잊 이제 왔는데 내가 지금 라이브 기차 엄청 오래됐는데 내 라이브 캐치 동안 뭐 했는데? 왜안 왔는데? 내가 기다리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왜안 왔는데? 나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미워. 무슨 얘기 했냐고? 왜안오는냐왜안 오지? 너무 슬퍼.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습관 더 플러팅 멈추라고? 저용히 습관 더 플러팅이 아니, 플러팅이 아니야. 이거 정말 우리 사이에 필요한 말들이라고. 라는? 그런 이야기 55분에 갈게? 너가 미안하냐고? 아니 <laughs> 내가 사랑하는 거야 땡크 땡짱 아이스테르 어차피 뭐 이거 보고 싶다고? 반지 뭐 없어 ってやって虫は使っている虫は使っているうん。今虫使っているよ。尻尾だと話したけど、私が見たときは、やっぱり虫だと思ったから、今も使っているよ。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ね。この虫この尻尾だと話したけど、これは 절대 무시다요. 음. 그래서 今日も楽しかったよ.えっと、もちぷは本当に美味しかった.잘가다요 여러분. 와, 아니면 아이してる, 네코. 사랑해요, 여러분. 日本語話してるのめっちゃ可愛い。<laughs> ありがとう。いいえ。うん。四に聞いてくれてありがとう。うん私も私見に聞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次は。 すごくにいく,いく,いくから,いくから時間がちょっとあったら、私、見にキいてくださイ。あんのう、ま、た会いましょう。なんだ <laughs> 잘 자라고. 내 꿈꾸다고. 응. 기다려? 알았어. 나 이거랑 셀카 찍고 싶거든, 지금. 맛있지만 예뻐서, 먹을 수 없다 했어. 음. 갈게, 얘들아. 다들 캡쳐해서 올려줄 거라고? <laughs> 알았어, 그럼 내가 열심히 할게. 빵 묻었다. <laughs> 잘 자. 안녕.